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우체국 서비스가 전면 마비됐습니다. 인터넷 우체국 접속은 불가능하고 우편예금 보험 등 모든 금융 서비스도 중단된 상태입니다. 입출금, 이체, 보험료 납부와 지급까지 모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우편물 배송은 오프라인 체계로 전환해 진행 중이지만 시스템 복구가 지연되면 접수와 배송 처리 시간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추석 특별소통 기간 동안 하루 평균 160만 개의 우편물이 접수될 예정이라 사태가 장기화될 경우 물류 대란이 우려됩니다. 이번 화재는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전산실에서 리튬이온 배터리가 폭발하며 발생했습니다. 약 10시간 만에 큰 불길은 잡혔지만 정부 전산 시스템은 여전히 마비 상태입니다. 우정사업본부는 국민 불편을 최소화하겠다며 조속한 서비스 정상화를 약속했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